겜생 친구들 안녕. 밤에 잠은 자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이라는 게임을 본고래 공일 서버에서 시작해보도록 할까? 뭐야 이거? 그렇다면 공이.
家庭教ヒットマンリボーン。
오, 바로 시작하네. 나와 함께 모험의 여정을 시작해볼까? 탐험부터 가보자. 여기가 메인 화면인 것 같고 왼쪽 위에 프로필, 닉네임, 레벨, 전투력 이런 것들이 있고 오른쪽 밑에는 경기, 도전, 탐험 컨텐츠가 보이고 탐험 모드에는 스토리 모드, 탐색 모드, 진급 탐색, 스패너 초급 모의 전투 이런 것들이 있는데 탐색 모드부터 제일 장 일 다시 일 도전 시작. 뭐 뭐야 이거? <laughs> 세쌍둥이야 뭐야? 음흠.
拳の出番だ。
횡스크롤 RPG구나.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스킬 우샤. 오 좋아 좋아.
集中しろ。ゼロ地点。
이야 이야. 세쌍둥이 똑같이 맞네. 두드려 맞는 모습도 똑같네. 이거 뭐야? 컨트롤 C 컨트롤 V잖아 이거. 스킬 죽여 죽여 죽여. 그리고 회피 버튼 요렇게 회피 회피 연속 두 번까지 가능하고 스킬 우샤. 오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아주 그냥 다 그냥 없애버리겠어. 위아래로 요렇게 이동도 가능하고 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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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전투 승리. 이렇게 하는 횡스크롤 RPG 게임이구나. 좋았어. 이번에는 일곱 쌍둥이인가? 뭔가 궁극기 같은데 써보자.
力を貸してくれ。
오, 음, 오호. 일곱 쌍둥이 똑같이 맞는 모습도 똑같아. <laughs> 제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네. 이렇게. 좋았어. 자동도 있고 자동은 일 다시 육 클리어 시 해제가 되고 설정, 음악 효과음 요런 것들. 멤버가 더 필요해. 드디어 뽑기구나. 지금 뽑기권이 삼십팔 개 있는 거야? 기본이 있고 기간 한정이 있고 그리고 오십 번을 뽑으면은 스스알 확률 백 퍼센트 얻는 거 가능. 일단은 삼십 번 뽑아보자. 가자. 과연 두둥 스스알이 나올지. 어? 어? 오십? 이건 뭘까? 스스알 나온 거야? 진짜? 일단 이십 연법 더 가고 나중에 한꺼번에 보자. 이거는 꽝이지? 한 번 더. 어, 요것도 꽝 같은데. 신규 얘구나. 히바리쿄야. 내가 얻은 스스알. 오. 캐릭터 특성 일반 공격 명중 시 십오 초 동안 취약 효과가 부여. 최대 팔 스택 중첩. 오. 디버프형 캐릭터네. 스택당 목표의 방어력을 일 점 오 퍼센트 감소. 오호, 요런거. 얘를 바로 쓰자. 레벨업 물약 같은 걸 먹여서 키울 수 있지만 아직은 물약이 하나도 없고. 자, 캐릭터를 편성해보자. 얘를 요렇게 하면은 배치하는 거구나. 요렇게 배치할 수 있다 이거지. 일 바로 얘를 넣고 이 바, 삼 바가 요렇게 있는 거야. 얘가 스스알 맞지? 시작해보자. 전투 중에 왼쪽 위에 캐릭터를 눌러서 교체를 할 수 있고. 오호, 요렇게. 오, 야, 얘 뭐야? 얘도 괜찮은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변신도 막 하네. 어, 괜춘. 스스알 캐릭터를 써보자. 너지? 이야, 확실히 스스알은 다르네. 필살기 한번 써보자. 교살.
와, 이건 뭐야? 보스인가? 문어? 뭐야 저거? 야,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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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를 두드려 패면 되는 건가? <laughs>
君にはもう後が命。
문어 괴물아 죽어라! 와, 컨트롤 해줘야 돼. 피해주면서 두드려 패면 된다 이거지? 얍삽이 자리가 있는데? 지금 저 자리가 얍삽이 자리인 듯. 아닌가? 어어어어 어, 안 맞는다. 필살기로 끝내자.
殺すよ。
음, 이런 보스 전투도 있고. 사전 예약 쿠폰이나 한번 입력해볼까? 왼쪽 위에 프로필을 누르고 계정 정보에서 오른쪽 밑에 쿠폰 교환 버튼을 누르면 입력할 수 있지. 내가 받은 쿠폰은 이런 쿠폰. 어차피 내가 입력한 쿠폰이라 입력해도 받을 수 없어. 사전 예약 보상은 어떤 걸 주는지 확인해볼까? 음흠, 에너지 카드 한 개, 오만 골드, 이백 다이아 이런 것들을 주네. 보상을 받았으면 뭐 해야 돼? 뽑기를 해야지. 십 연 뽑도 가자. 음, 꽝인가? 얘가 나온 거네. 벨페고르. 등급은 스알. 음, 별론데. 에너지 카드 뽑기권 열 개는 이천사백팔십 보석. 음, 열 번은 안 되네. 다른 콘텐츠들은 레벨을 올리던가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야 오픈이 되는 거라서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이 게임은 성급 올리는 게 좀 빡세겠네. 성급을 올리기 위해선 뽑기를 엄청 해야 될 것 같고, 뽑기를 하기 위해선 현질을 엄청 해야겠지? 음흠. 임무 같은 거 열심히 해서 보상 챙겨갖고 찔끔찔끔 얻어서 하는 무과금 플레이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 먹고 살기 힘들긴 하겠지만 경기장이나 도전 컨텐츠는 나중에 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대략 이런 게임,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이라는 횡스크롤 RPG 모바일 게임.